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칠 강으로 시편 칠 편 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 시편 칠 편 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쫓아오는 모든 자들에게서 나를 구원하여 내소서. 건져낼 자가 없으면 그들이 사자같이 나를 찢고 뜯을까 하나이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런 일을 행하였거나 내 죄악이 있거나 화친한 자를 악으로 갚았거나 내 대적에게서 까닭 없이 빼앗았거든 원수가 나의 영혼을 쫓아 잡아 내 생명을 땅에 짓밟게 하고 내 영광을 먼지 속에 살게 하소서. 여호와여 진노로 일어나사 내 대적들의 노를 막으시며 나를 위하여 깨소서. 주께서 심판을 명령하셨나이다. 민족들의 모임이 주를 두르게 하시고 그 위 높은 자리에 돌아오소서. 여호와께서 만민에게 심판을 행하시오니 여호와여 나의 의와 나의 성실함을 따라 나를 심판하소서. 악인의 악을 끊고 의인을 세우소서. 의로우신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과 양심을 감찰하시나이다. 나의 방패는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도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시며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시로다. 사람이 회개하지 아니하면 그가 그의 칼을 가시며 그의 활을 이미 당기어 예비하셨도다. 죽일 도구를 또한 예비하시며 그가 만든 화살은 불화살이로다. 악인이 죄악을 낳으며 재앙을 베어 거짓을 낳았도다. 그가 웅덩이를 파 만드며 제가 만든 함정에 빠졌도다. 그의 재앙은 자기 머리로 돌아가고 그의 포악은 자기 정수리에 내리리로다. 내가 여호와께 그의 의를 따라 감사하며 지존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리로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의지하나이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저희들 크게 두 단락으로 나눠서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단락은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으로 성도는 절망적인 상황일 때 누구를 의지하나요? 키워드는 원수, 악, 구원의 하나님 의지입니다. 자, 키워드에서 이미 나타난 것처럼 우리는 더욱 구원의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악이 더욱 강하고 원수들이 더욱 강할 때 우리는 구원의 하나님을 의지한다. 자, 일 절 말씀을 보시죠. 여호와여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쫓아오는 모든 자들에게서 나를 구원하여 내소서. 자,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께 구원을 부탁하는데 그때 상황이 어떤 상태인가 라고 했을 때 이 절 말씀입니다. 건져낼 자가 없으면 건져낼 자가 없으면, 자, 지금 나를 잡으려고 오는 사람들의 모습이 어떠하다는 겁니까? 아무도 너를 구해주지 못해. 너는 이미 끝났어 라는 완벽한 사형 선고를 받고 우리가 쫓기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그렇게 보일 수밖에 없는 것이 지금 현재 다윗이 처한 상황, 이 시편의 배경이 어떤 배경인가 라고 했을 때 사무엘상 이십사 장에서 이십육 장까지로 보고 있습니다. 즉 다윗의 인기가 점점 높아지자 사울왕이 다윗을 질투하여 죽이고자 했을 때입니다. 까닭 없이 죽이고자 할 때예요. 그래서 엔디게 광야, 십광야로 방황하면서 그가 구원의 길이 없다라고 여겨질 때입니다. 왜 구원의 길이 없다라고 여겨질 때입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에게 둘러싸인 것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는 하나님이 세우신 왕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일꾼을 죽이려고 에워싸고 있어요. 즉 외부에 있는 공격뿐만 아니라 내부에 있는 공격까지도 너무 극심한 것입니다. 너무나 극심해서 지금 누가 봐도 너는 끝났어 라고 보여주는 상황이에요. 원수들도 기뻐합니다. 우리에게 가장 큰 대적이었던 다윗이 죽는구나. 근데 그 다윗이 누구 손에 의해서 죽는가? 그의 왕, 다윗을 가장 아끼고 보호해야 될 그 왕 사울이 지금 다윗을 죽이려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원수들 입장에서는 너무나 행복한 거예요. 너무나 쉬운 거예요. 그런데 안타까운 건 뭐예요? 사울이 그것을 깨닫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사울이 더더욱 힘써서 더더욱 확신에 차서 이제 다윗 끝낼 수 있다라고 죽이러 간다는 것입니다. 그때 다윗이 세상적으로 생각했으면 어떻게 했을까요? 외교력을 발휘하고 정치력을 발휘하고 여론을 발휘해가지고 사람들을 끌어모으고 적국에게 협조를 요청하고 줄다리기 하면서 벼랑 끝 전술을 썼을 수도 있어요. 이쪽에도 붙고 저쪽에도 붙고 이쪽도 협박하고 저쪽도 협박하고, 그러한 방법이 어찌 보면은 세상적인 상식일 것입니다. 아니면은 어떻게든 사울 앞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그의 악에 대해서 그가 동참하고 오히려 악한 위치에서 오히려 악을 더욱 앞장서서 행하는 사람으로 변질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다윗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가 현실 감각이 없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사는 거 아닙니다. 그는 현실 감각이 있습니다. 이 절 말씀에 그것이 잘 나타나고 있어요. 건져낼 자가 없으면 그들이 사자같이 나를 찢고 뜯을까 하나이다. 내가 특단의 조치를 하지 않으면, 이제 삶의 방식이나 내가 지켰던 의로운 길을 버리지 않으면은 이제 안 되는구나 라는 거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그런데 그때 더더욱 다윗은 어떤 기도를 드리는지 삼 절에서 오 절 말씀을 보시죠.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런 일을 행하였거나 내 손에 죄악이 있거나. 자, 하나님 저를 구해 주시옵소서, 저를 도와주시옵소서, 이런 기도도 우리가 해볼 만한데 다윗은 이미 그런 기도를 충분히 했어요. 그리고 지금은 어떤 상황까지 직면했냐면 이제 더 이상 하나님 의지하는 걸로 안 돼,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방법으로 안 돼 라는 완벽한 궁지에 몰려있는 상황에서도 그가 하나님께 무엇을 기도하냐면 내 손에 죄악이 있거나 화친한 자를 악으로 갚았거나 내 대적에게 까닭 없이 빼앗았거든, 이제 나도 죄악을 행하거나 화친하는 척하면서 뒤통수를 치거나 까닭 없이 뺏어서 내 세력을 먼저 키우는 일을 하였거든. 지금 원수들이 이렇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나는 그렇게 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왜? 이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일이 아니니까. 이것이 하나님의 기준이 아니니까. 그래서 내가 만약에 이렇게 한다면은 하나님 저를 이렇게 해주십시오 라고 얘기한 게 오 절입니다. 원수가 나의 영혼을 쫓아잡아 내 생명을 땅에 짓밟게 하고 내 영광을 먼지 속에 살게 하소서. 내가 이렇게 악을 행한다면은 저는 이 원수들의 손아귀에 넘겨져서 그들로 하여금 나를 죽이게 만드는 것, 나를 진멸하게 만들어도 제가 할 말이 없고 그렇게 되는 것이 가합니다. 합당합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즉 그는 마지막까지 원수 앞에서 사형 선고를 받는 그 순간까지 누구 앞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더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기준이 더 중요한 거예요. 이것은 내가 목숨을 버려서라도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다니엘을 보면은 이 부분이 분명하게 나타납니다. 그는 악을 행하지 않기 위해서는 목숨도 아깝지 않은 삶을 산 것이 일 장에서 시작되었고, 그는 의를 지키기 위해서라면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지키기 위해서라면 목숨도 아깝지 않은 것이 육 장에서 나타났어요. 그래서 그는 항상 하나님과의 관계가 가장 중요했고 이것은 내가 목숨 걸고 지켜야 되는 것이라고 선언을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아요. 그 부분은 다윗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우리 그리스도의 삶이 그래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의 구원을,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하는 기도를 드릴 수 있습니다. 왜? 나는 하나님의 기준이 옳다라고 여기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에게 이것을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내가 지금 환난 당하는 것은 도리어 하나님의 기준을 보여줄 수 있는 가장 좋은 기회가 되기 때문에. 육 절 말씀을 보시죠. 여호와여 진노로 일어나사 내 대적들의 노를 막으시며 나를 위하여 깨소서. 주께서 심판을 명령하셨나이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선언하시고 이루시는 것이 두 가지가 있는데 그것은 그의 백성을 구원하시고 악한 자들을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구원과 심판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행하시겠다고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이에요. 그래서 다윗이 그 약속을 의지하여 바로 육 절과 같은 기도를 드린 것입니다. 계속해서 칠 절 보시죠. 민족들의 모임이 주를 두르게 하시고 그 위에 높은 자리를 돌아오소서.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이 잠시 그들에게 맡긴 권세를 누리면서 자기가 이 세상의 주권자 된 것으로 착각하지만 이 세상의 주권자는 하나님뿐이시라는 거예요. 너희들은 하나님이 주지 않았으면 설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깨달아야 된다. 이 내용을 칠 절 말씀을 통해서 선언하는 겁니다. 계속해서 팔 절 말씀을 보시죠. 여호와께서 만민에게 심판을 행하시오니 여호와여 나의 의와 나의 성실함을 따라 나를 심판하소서. 자, 다윗이 하나님의 구원을 얘기하면서도 당당하게 하나님의 심판이 이 세상에서와 마찬가지로 나에게도 임하길 바랍니다 라고 얘기하는 이 내용이 가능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어제 말씀을 통해서 그가 회개하는 심령을 가졌고, 회개한다는 것은 죄에서 돌이켜 하나님께로 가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내가 이제 망하게 되었다는 사형 선고를 받는 그 상황에 놓여 있어도 나는 하나님 앞에 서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의 주권자 되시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나의 삶의 기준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외에 다른 마음을 품지 않는다는 거예요. 다른 것이 내 삶에 구원이 되고 생명이 되고 기쁨이 된다라고 저는 여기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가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니, 오직 하나님을 인정하니 하나님의 심판이 나를 치신다 하여도 나는 다른 마음을 품지 않아서 하나님 앞에 이 심판의 역사가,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이 진리의 순간이 저에게는 기쁨이 됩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구 절, 악인의 악을 끊고 의인을 세우소서. 의로우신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과 양심을 감찰하시나이다. 우리가 겉으로 보기에는 하나님 믿는 사람이에요. 사울도 하나님이 세우신 나라의 왕이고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다 그러면서 다윗을 죽이려고 그래요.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거 다 알면서도 왕이기 때문에 따라가고 있어요. 온 민족이 이 악한 왕 때문에 같이 죄악으로 달려가는 그 일을 하고 있을 때 도리어 다윗은 악을 악으로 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을 세움으로 오히려 악으로 달려가는 모든 사람들이 다윗을 보고 악에서 멈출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에 목격자가 되고 경험자가 되고 그것을 따르는 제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역사가 바로 이 칠 장 말씀의 배경이 되는 말씀에서, 사무엘상 말씀에서 우리에게 주어지고 있어요. 그 부분을 우리가 잠시 후에 함께 묵상할 말씀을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든 것을 감찰하시고 하나님은 모든 것을 심판하시고 동시에 무엇을 하신다? 십 절, 나의 방패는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도다. 하나님이 나를 건져내시고 구원하시는 분이고 그분이 나의 방패이기 때문에 내가 너희들의 사형 선고를 받고 세상에서는 절대 안 되는 길이라 그래도 나는 여호와를 의지하는 삶, 하나님 말씀이 기준이 되는 삶을 살겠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영적인 리더가, 우리 부모가 자녀들에게, 제자들에게, 교회에서, 세상에서 보여줘야 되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자, 함께 묵상할 말씀 보시죠. 사무엘상 이십육 장 구 절로 십 절 말씀이 십광야에서 나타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잠시 후에 두 번째 단락에서 이십사 장 엔디게 광야에서의 삶도 볼 것이지만 잠깐 그 배경을 설명하면은 이제 사울이 다윗을 죽이기로 작정하고 다윗을 따르는 자들까지 일절 다 몰살시키려고 군대를 동원했어요. 근데 이십사 장에서 엔디게 광야에서 이 다윗을 잡으러 왔는데 굴이 있어서 잠깐 들어가서 쉬려고 누웠던 굴이 바로 다윗과 그의 부하들이 숨어있던 굴이었어요. 그때 다윗을 따르는 사람들은 이거 하나님이 주신 기회다. 하나님의 악인을 정벌하기 위해서 주신 기회다 라고 할 때 다윗은 계속 말려요. 이십사 장에서도 말리고 이십육 장에서도 말립니다. 그래서 이십사 장에서는 옷자락만 자르고 이십육 장은 광야에 진치고 있는데 밤에 갔더니 경비가 허술한 거예요. 그래서 너무나 자유스럽게 이 왕의 천막에 들어갈 수 있었어요. 이때도 또 부하들은 얘기합니다. 이건 하나님이 주신 기회다. 이 악한 왕을 심판하자. 그랬을 때 다윗이 뭐라 그럽니까? 오늘 사무엘상 이십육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을 보십시오. 다윗이 아비새에게 이르되 죽이지 말라. 누구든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면 죄가 없겠느냐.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을 어떻게 사람이 패하겠느냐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합니다. 이 부분을 우리가 잘 봐야 돼요. 다윗이 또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께서 그를 치시리라. 그를 치는 사람이 있으면 세우신 하나님께서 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 외에 다른 사람은 이 일을 할 수 없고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면 된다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그를 치시리니 혹은 죽을 날이 이르거나 또는 전쟁에 나가서 망하리라. 하나님께서 그 생명을 정하신 기간에 걷어 가시거나 아니면 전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의 생명을 원수의 손에서 심판받게 하실 것이니 우리는 그 일에 동참하지 말라. 우리는 이 일을 행함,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여기면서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일을 하는 이런 어리석은 데서 벗어나자라고 얘기하면서 아비새를 설득하고 그의 부하들을 설득해요. 즉 우리가 아무리 좋은 모습이고 초로의 찬스라고 여겨도 그 찬스 안에서, 그 기회 안에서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 하나님이 뜻하신 그 뜻을 우리가 뛰어넘어서 월권을 하는 행위는 그거는 잘못된 거란 거예요. 그건 잘못된 거란 겁니다. 동일하게 우리도 악을 행하는 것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도리어 다윗이 의로울 행함으로 악을 악으로 갚지 않음으로 그가 무엇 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냐면 사무엘상 이십육 장 십팔 절에 회개를 촉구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어요. 자, 보십시오. 또 이르되 내 주는 어찌하여 주의 종을 쫓으시나이까? 내가 무엇을 하였으며 내 손에 무슨 악이 있나이까? 내가 악을 행한 것이 없는데 왕은 왜 저를 쫓으십니까? 왕이 나의 손에 넘겨질 때에도 저는 왕에게 악을 행하지 않았습니다. 대적하지 않았습니다. 그때 사울이 회개하게 돼요. 동시에 우리가 어떤 상황도 있음을 알아야 되냐면 나의 죄악을 하나님께서 들추셔서 회개하게 하는 역사가 있다는 걸 알아야 돼요. 사울이 다윗을 통해서 회개하게 되었던 것처럼, 다윗을 통해서 회개가 촉구되었던 것처럼 창세기 사십사 장 이십육 절을 보면 유다가 형제들을 대표해서 자기 동생 요셉을 판 것을 회개하게 되는 회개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자, 보십시오. 유다가 말하되 우리가 내 주께 무슨 말을 하오리까? 무슨 설명을 하오리까? 우리가 어떻게 하여 우리의 정직함을 나타내리까? 이 일에 대해서는 우리가 정직합니다. 죄를 행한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종들의 죄악을 찾아내셨사오니 하나님이 우리들의 죄악을 지금 들춰내어서 우리를 징계하고 계시오니 우리가 이 잔이 발견된 자는 다 내 주의 노예가 되겠나이다. 그래서 회개를 실천하는 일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은 회개를 촉구하는 삶, 회개를 실천하는 삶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 속에 가장 중요한 삶이란 걸 여러분들 기억하시면서 이러한 역사의 주인공이 되시길 바랍니다. 자, 두 번째 단락입니다. 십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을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을 신뢰하는 자들은 어떠한 삶을 사나요? 키워드는 의로우신 재판장, 통치자, 회개, 감사, 찬양하는 삶을 산다는 것입니다. 십일 절 보십시오. 하나님은 의로운 재판장이시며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신다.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건 실질적인 통치를 이루신다는 거예요. 그가 일하심이 성실하신다는 거예요. 신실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이제 끝났어 라고 얘기할 때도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라는 것입니다. 십이 절 사람들이 회개하지 아니하면 그가 그의 칼을 가심이며 그의 활이 이미 당겨 예비하셨도다. 죽일 독을 또한 예비하시며 그가 만든 화살은 불화살이로다. 특히 회개하지 아니하면 이라는 말 안에 우리가 무엇을 봐야 되냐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그의 긍휼하심과 자비하심과 사랑의 한이 없으심을 너희들이 경험하고 나서도 하나님을 떠나는 삶을 살면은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서 사울왕처럼 하나님이 세우신 나라의 왕으로서의 은혜를 받고도 그 안에서 충분히 권세를 누리고 하나님이 주신 복 안에서 살고도 네가 앞장서서 악을 행하면은 그의 심판은 이미 예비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미 심판은 준비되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인내하심을 너희들이 경히 여기지 말고 속히 회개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십사 절 말씀을 보십시오. 악인이 죄악을 낳으며 재앙의 배에 거짓을 낳았도다. 그래서 회개하지 않는 사람들 특징을 보면은 끊임없이 죄를 지면서 죄를 짓지 않는 척 뭐예요? 거짓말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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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짓말을 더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기독교가 베이스가 되는 나라에서는 거짓말을 절대 용납하지 않는 거예요. 거짓말은 결국 악을 확장시켜요. 확대시켜요. 사회를 썩어 문드러지게 만듭니다. 그래서 절대 거짓말을 용납하지 않는 거예요. 악이 너무 편만해지고 있고 이 사회가 미래가 가망성이 없다는 것을 오직 하나님의 심판밖에 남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주는 가장 큰 특징이라는 거, 바로 그것이 거짓말이라는 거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돼요. 십오 절 봅시다. 그가 웅덩이를 파 만들며 제가 만든 함정에 빠졌도다. 그의 재앙은 자기 머리로 돌아가고 그의 포악은 자기 정수리에 내리로다. 그래서 그들은 스스로 악을 행하기 위해서 만들었던 모든 웅덩이와 거짓과 그들의 악한 행동이 도리어 그들의 정수리를 치는 심판의 도구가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 깨달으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신다는 거예요. 십칠 절 보시죠. 내가 여호와께 그의 의를 따라 감사하며 지존하신 여호와 이름을 찬양하리로다. 우리가 의로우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이유는 그가 지존하신 하나님, 그가 가장 높으시고 온 세상을 통치하시고 심판을 행하시고 구원을 베푸시기에 합당하신 가장 능력 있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런 하나님을 떠난다는 거 얼마나 어리석은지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말씀 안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길 기도합니다. 함께 묵상할 말씀 잠시 보십시오. 앞서 말씀드렸던 거죠. 엔디게 광야에서도 이 사울은 다윗을 죽이려고 그랬어요. 그때도 그때도 다윗이 어떻게 했나 보십시오. 내 아버지여 보소서, 내 손에 있는 왕의 옷자락을 보소서. 내가 왕을 죽이지 아니하고 겉옷자락만 베었은즉 내 손에 악이나 죄과가 없는 줄을 오늘 아실지니라. 왕은 내 생명을 찾아 해하려 하시나 그는 악을 행하고 있어요. 까닭 없이 죽이려고 그랬어요. 그러나 다윗은 악을, 악으로 갚지 않았어요. 나는 왕에게 범죄한 일이 없나이다. 여호와께서 나의 왕 사이를 판단하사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왕에게 보복하시려니와 내 손으로는 왕을 해하지 않겠나이다. 하나님이 심판하십니다. 내 손에 죽을 뻔하다가 살아난 것을 기뻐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서십시오. 하나님 앞에 서십시오. 여러분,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이 보여줘야 될 모습이에요. 네가 나한테 어떻게 이럴 수 있어? 이렇게 얘기하는 것보다 너 하나님 앞에 서야 된다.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우리 영적인 부모들 되었으면 합니다. 시편 오 편 십이 절입니다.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함같이 그 은혜로 그를 호위하십니다. 우리가 원수 갚지 않아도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나의 보호자 되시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시편 육십사 편 십 절을 보시죠. 의인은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그에게 피하리니 마음이 정직한 자는 다 자랑하리로다. 우리가 마지막에 자랑하는 것은 하나님이 이런 상황에서도 우리를 구원하셨어. 이런 상황에서도 역사하셨어. 하나님은 이 세상을 통치하셔. 우리 삶은 이것을 자랑하는 삶을 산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세상을 향하여 우리가 가져야 될 거룩한 의무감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죄악 세상에서 그리스도인들이 앞장서서 어떻게 하면 이 죄악을 더 교묘하게 지어서 우리가 다른 사람들보다 더 빨리 악을 행해서 우리의 이득을 취할까? 이렇게 살면은 여러분들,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가 너무나 적어져요. 너무나 적어져요. 그런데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의 기준으로 살면은 우리가 저렇게 살면 죽을 텐데, 저렇게 살면 망할 텐데, 아이고 저 사람도 어쩌려고 저러나, 좀 융통성이 없네 라는 평가를 듣다가 하나님이 구원하신 것을 경험하면, 야, 그리스도인 다르구나. 야, 저 사람들 정말 무엇인가 있구나. 그 무엇인가가 뭐다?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의 구원이다. 하나님의 통치다. 이것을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통해서 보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역사가 우리 교회, 우리 가정에, 우리 개개인의 삶에 충만하게 기도합니다. 자, 중심 사상 보시죠. 첫 번째, 하나님은 성도의 공의로운 소망을 들어주십니다. 성도가 세상에 살면서 억울한 일을 당할 때 하나님의 공의에 소망을 걸고 신원해 주시기를 기도하며 그 기도에 응답하실 뿐 아니라 반드시 성도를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리고 주신 사명을 감당하게 하십니다. 이와 같이 다윗도 자기의 순결한 삶을 이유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악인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습니다. 보이는 세계만 보면 악인들이 득세하고 악한 행위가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더 깊이 살펴보면 하나님의 심판은 언제 어느 시대에나 개인 혹은 특정 집단에 있었고 종국에 가서는 온 인류가 함께 심판을 받습니다. 언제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그 일의 결산과 심판은 반드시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 성도는 세상에 살면서 억울한 일, 부당한 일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내가 그들에게 어떻게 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먼저 그들에게 칼을 가시고 활을 이미 당기셨습니다. 심판은 언제나 엄격하고 정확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전에 회개할 기회를 주십니다. 그러나 회개하지 않으면 스스로 만든 계략에 빠짐으로 심판이 시작되게 하십니다. 그리고 깨닫고 회개하는 자는 죄로 인하여 꿈꾸던 것보다 더 큰 은혜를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녀들과 함께하는 기도훈련 내용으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뜻으로 의와 사랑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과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서 하나님의 기준을 배우고 하나님의 기준으로 세상을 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때로는 세상과 믿음이 연약한 자들의 목소리가 너무 크고 많아서 하나님의 기준을 버리고 세상 사람들의 방법을 따르다 죄를 범하고 죄를 범하지 않더라도 사람들의 주장 때문에 하나님의 기준을 지키길 주저함을 용서해 주소서. 우리로 세상의 인식과는 다른 하나님의 기준이 무엇인지 선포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때로는 이것이 미련한 것, 거치는 것으로 취급당하여 많은 사람들에게 외면당하고 가까운 사람들의 후회의 목소리가 들린다 하여도 믿음에 굳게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게 하시고 의로운 자를 통하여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가 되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승리하는 삶임을 전파하는 가정과 교회가 되도록 도와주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 가정과 교회가 하나님의 기준으로 하나 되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